안녕하세요, 로꼬탱입니다. 오늘은 alioli 소스를 간단하게 쉽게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필요한 재료는 마늘 두 개, 계란 하나, 레몬, 소금, 생 계란을 쓸 거니까 싱싱해야 돼요. 싱싱한지 안 싱싱한지 알 수 있는 방법은 계란을 물에다가 넣어요. 밑에까지 갔죠? 밑에까지 갔으면 싱싱하고 위에까지 떠 있으면 버려야 돼요. 먹지 마세요. 그러니까 싱싱한 계란 하나. 자, 마늘을 자르고 통에다가 계란, 그리고 마늘, 그리고 레몬즙, 소금, 그리고 해바라기유랑 올리브유랑 반반 섞은 거예요. 이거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. 핸드믹서를 넣어갖고 계란 노란자, 노른자 위에 이렇게 놓고 시작할게요. 전원을 누르고 그대로 기다리세요. 계란과 올리브오일이 하얗게 변하면서 텍스처가 무거워지면 그때부터 조금씩 핸드믹서를 움직이세요. 그 전엔 절대 움직이면 안 돼요. 너무 일찍 움직이면 실패. 다 버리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. 꼭 기억하세요.
자, 끝났습니다. 알리올리.